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십 장 삼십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인사 한번 나누시죠. 예, 명절 잘 보내셨죠? 예. 어, 제가 오늘 어, 레위기, 레위기 우리가 지난주에 레위기를 시작을 했는데 어, 레위기를 잠깐 쉬고 어, 한 주 쉬었다가 어, 다음 주부터 계속 레위기 강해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마음속으로 여러분이 한번 대답을 한번 해보세요. 어, 여러분은 예수 믿는 목적이 뭔가요? 예수 믿는 목적. 예, 마음속으로 대답하세요. 저한테 뭐 대답하실 필요 없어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천국 가려고 믿지, 안 그러면 내가 뭐 하려고 여기 앉아 있겠어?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하고 있죠. 그리고 교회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제시하면서 신자들을 위로하기도 하고 격려하기도 하고, 그래서 실제로 많은 신자들이 다시 힘을 내기도 해요. 천국에 대한 소망을 얻으면서. 천국에 대한 소망은 광야와도 같은 이 세상, 그리고 고난과 역경이 가득한 이 순례길에서 신자가 지치거나 낙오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진할 수 있는 큰 힘이 되어주고 원동력이 되어주는 것이죠. 여러분, 하지만 천국은 신앙의 목적이 아니에요. 천국이 신앙의 결과, 종착지는 될 수 있어요. 결과이고 종착지는 될 수 있지만 성경은 천국이 신앙의 목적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아마도 여러분 중에는 이게 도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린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내가 지금 천국 가려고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여기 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얼마나 많은 것들을 참고 있는데 천국 가는 게 우리 신앙의 목적이 아니라고? 요즘 많이 쓰는 표현이 있죠. 한 글자, 헐.
여러분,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성경은 신자들에게 천국을 가르치고 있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앙의 종착지, 결과라고 말하고는 있어요. 하지만 천국이 신앙의 목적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천국을 소망하지 말라는 말도 아니에요. 천국이 무가치하다거나 아니면 별로 중요하지 않다거나 그런 말도 아니에요. 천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게 될 최고의 가치예요. 분명히 세상이 가진 영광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곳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죠. 어떻게 알겠어요? 거기를 가본 사람이 없는데. 뭐 가끔 가봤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안 믿어요. 성경을 믿지. 지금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어요. 하지만 거기에는 지극히 영화로운 삶이 신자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 신앙의 최종 결과로 천국의 삶이 주어지게 돼요. 그래서 신자들은 이 땅의 고단한 삶 가운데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전진할 수 있는 거예요. 천국이 있기 때문에. 단지 천국만을 목적으로 하는 신앙은 되지 말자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만을 목적으로 하는 신앙은 되지 말자. 왜냐하면 천국만을 목적으로 하는 신앙은 자칫하면 전혀 다른 길로 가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전혀 다른 길로 가요. 그리고 오히려 신앙의 목적을 벗어나서 정반대로 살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안 믿기시는 눈치인데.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일은 자신의 신앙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것을 점검을 해봐야 돼요. 쉽게 말해서 나는 왜 예수를 믿는가? 신앙의 목적이 바르지 않으면 기독교가 아니라 전혀 엉뚱한 종교를 낳게, 낳을 수도 있어요. 천국만 가면 된다는 거짓 논리에 빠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과거에 일본의 행위들을 잘 아시죠? 우리는 직접 겪지 못했지만 들어서 많이 알고 있잖아요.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잖아요. 사람을 얼려서 죽이고 태워서 죽이고 묻어서 죽이고, 자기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나라들을 철저하게 유린해 버렸잖아요.
여러분, 그들의 목적이 뭐였을까요? 그들의 목적은 분명했어요. 그들은 당시에 경제적으로 불황을 겪고 있었어요. 자신의 나라의 경제적으로는 불황을 벗어나는 것이 목적이었고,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는 어때요? 제국주의를 꿈꾸고 있었어요. 다른 나라들, 대륙을 침략해서 다른 나라들을 다 자기 무릎 아래 꿀리는 것. 제국주의. 패권주의라고도 하죠. 여러분, 그런 그들의 오만하고 이기적인 목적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게 되었어요. 수많은 나라들이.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폐해를 낳게 되는가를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이미 경험했어요. 잘못된 목적을 가지고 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는가. 여러분, 기독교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독교도 다르지 않아요. 목적이 바르지 않을 때 기독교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아니라 세상에 민폐를 끼치는 존재가 지금 되어버렸어요. 이미 목적이 바르지 않으니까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있잖아요. 우선 가장 큰 피해자 누구예요? 신자 본인이에요. 자기 자신. 목적이 바르지 않을 때 자기 자신이 피해자예요. 기독교가 아닌 미신에 빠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관계없이 살아갈 수도 있어요. 천국을 신앙의 목적으로 삼게 했던 대표적인 역사적인 예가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중사, 중세 로마, 시, 로마 카톨릭에서 일으켰던 십자군 전쟁. 여러분, 이 내용에 대해서 뭐 굳이 지금 자세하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 이 십자군 전쟁은 목적이 바르지 않았어요. 시작부터가 목적이 바르지 않았어요. 더구나 전쟁에 사람들을 동원하기 위해서 상품화시킨 게 있는데 그게 천국이었어요. 천국을 상품화시켰어요. 이 전쟁에 참여하는 사람은 모든 죄를 용서받는다. 이렇게 근거 없는 말로 속였어요. 십자군에 참여하면 당시에 로마 가톨릭에 지금도 있지만 연옥이라는 그들의 교리가 있어요. 연옥. 연옥이 뭐냐? 천국에 가기에는 자격 미달이고, 천국에 가기에는, 그리고 지옥 갈 만큼 큰 죄는 짓지 않았고, 이제 자기들 생각이에요. 자기들 생각. 지옥이 뭐 꼭 큰 죄 져야 가나요?
죄의 본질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연옥 교리를 가르치는데 그들은 그래요. 천국 가기에는 자격이 미달하고 그리고 지옥 갈 만큼 큰 죄는 짓지 않은 사람들이 거치는 중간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들의 교리예요. 연옥 교리. 그러니까 이 십자군 전쟁에 참여하면 남녀노소 불구하고 누구나 이 연옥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천국으로 직행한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여러분, 거짓말이잖아요. 성경이 가르치는 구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하게 부정하는 이단적인 주장이죠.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행위예요. 기독교가 아닌 것이죠. 결국은 면죄부를 만들어서 마트에서 파는 것처럼 천국을 팔아먹은 사기꾼들이 돼버렸어요. 면죄부를 팔아먹잖아요. 당시에 어떤 사람들이 이 상품을 구입했을까요? 온갖 불법과 죄악과 방탕 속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최고 상품이죠. 여러분, 당시에 성적인 욕구를 참지 못했던 일부, 다는 아니에요. 일부 신부들. 신부들이 애인을 하나씩 다 차고 있었어요. 성적인 욕구를 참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 여러분, 최고의 상품 아니에요? 히트 상품이죠. 면죄부를 팔아먹은 거예요. 천국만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넘어지죠. 그런 사람들은. 천국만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거 갖다 줘봐요. 백 퍼센트 넘어지죠. 천국을 상품으로 파는 종교가 또 있어요. 이슬람. 여러분, 이슬람에서 가장 숭고한 구원을 받은 사람은, 그러니까 여러분 기독교도 조심해야 돼요. 자꾸만 천국을 갖다가 이렇게 뭐 층으로 나누는데 천국에는 그런 말 없어요. 아니, 성경에는 그런 말 없어요. 이슬람에서 가장 숭고한 구원을 받은 사람 최고층인 칠 단계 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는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고 순교를 해야 들어가는 거예요. 순교를 해야. 그러니까 여러분 어때요? 폭탄을 몸에다가 휘감고 뛰어들죠. 알라의 명령이면 다 따르잖아요. 알라의 명령으로 이루어진 전쟁이면은 다 자살, 테러, 폭탄 테러 다 하는 거예요. 왜요? 꾸란에서 가르쳐요. 그렇게 해서 칠 단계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 칠십이 명의 최고의 미녀들과 영원히 최고의 음식을 먹으면서 성적인 쾌락을 누리는 거예요. 꾸란에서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여러분, 남성들이 어떻겠어요? 폭탄 휘감고 뛰어들죠. 여러분, 문제는 기독교, 교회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이슬람 걱정할 때가 아니고 교회를 걱정해야죠. 기독교를 걱정해야죠. 많은 교회들이 이미 천국을 상품화해서 팔아먹고 있어요. 이미. 여러분은 못 보신 눈치인데. 그러면서도 깨닫지를 못해요. 자기들이 천국을 상품화해서 팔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를 못해요. 그래서 신자들이 무지해요. 교회가 무식해요. 교리를 몰라요. 성경을 몰라요. 성경을 모르는 교회, 성경을 모르는 신자, 성경을 모르는 신자는 그만두고 성경을 모르는 목사, 몰상식하고 이기적이고 거룩함은 기대할 수도 없고 세상과 똑같다 못해서 더 심하고. 제가 너무한다고 하지 마세요. 제 자신한테 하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성도들은 천국이라는 목적만을 위해서 살고 천국을 목적으로만 해서 살고, 어떤 거짓 교사들은 그런 무지한 성도들을 이용해 먹고, 성도들의 순수하고 자발적인 헌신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교회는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그런데 성도의 헌신이 계급이 되고 성도의 기여도가 마치 천국의 상급처럼 되어버렸고, 그 틈을 이용해서 대기업이 되려고 하는, 그래서 거기에 총수 자리에 앉고 싶어하는 그러한 싹군들은 더 늘어나고 있고. 여러분, 제가 하는 말이 거짓말 아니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고 경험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은 신앙의 목적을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우리가 믿을 건 성경이지 사람의 말이 아니잖아요. 소요리문답 제일 문에 대한 대답으로 이렇게 대답을 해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성경이 말하는 우리 신앙의 목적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여기에는 별로 열광하지 않아요. 천국을 이야기하고 지옥의 고통을 이야기하면 지옥 가기 싫고 천국 가고 싶다, 이렇게는 열광하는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면 별로 감정이 안 서죠.
제이 문에 대한 대답은 이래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는 것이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인가? 그것은 바로 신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대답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말씀, 말씀, 말씀대로 살자, 말씀을 따르자. 여러분 명심하세요. 성경이 아닌 것으로 신앙의 목적을 삼을 수 없어요. 성경이 아닌 것으로는. 성경이 말하지 않는 것을 목적으로 삼아서도 안 돼요. 가끔 가다가 천국 간증, 뭐 지옥 간증, 도대체 지옥 갔는데 어떻게 돌아왔는지 나는 궁금한데, 그게. 하나님이 영혼과 육신과 영혼을 분리시키는 걸 죽음으로 정해놓으셨는데 어떻게 영혼하고 육신이 분리됐다가 다시 들어갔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저는. 그래서 저는 안 믿어요. 그런데 그게 여러분 천국 간증, 지옥 간증이 사실인지 아닌지가 왜 중요하죠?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그건 성경이 아니라는 거예요. 천국 간증이 성경이에요? 아니잖아요. 지옥 간증이 성경이에요? 아니잖아요. 왜 거기에 왜 열광하고 정말일까? 정말일까? 왜 그래야 돼요? 성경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신자들의 머리는 이성적으로 냉철해야 돼요. 가슴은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뜨거워야 되고, 가슴이 뜨겁지 않으니까, 이성적으로 냉철하지 않으니까 천국 간증한대 그러면 와, 가보자 가보자. 그게 천국 보내줘요, 여러분을? 아니잖아요. 여러분, 성경이 아닌 것들에 마음이 미혹당하면 안 돼요. 성경이 아닌 것에. 성경에 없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영적인 특별한 은사가 아니에요. 그건 그냥 사이비 아니면 이단이에요. 성경에 없는 이야기하는 게 어떻게 영적으로 특별한 거예요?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사이비 아니면 이단이에요. 그런 사람들의 목적 분명하잖아요. 여러분의 주머니를 터는 거예요. 제 말이 거짓말 아니잖아요. 또 하나, 여러분의 영혼을 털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목적이에요. 그게 사단의 목적이거든요. 사단이 원하는 건 뭐예요? 우리 영혼이 탈탈 털려서 천국 가기는커녕 완전히 멸망하는 것. 그게 사단의 목적 아니에요? 여러분, 사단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사단이 아이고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그냥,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사단의 주 타겟이 누구겠어요? 여러분과 저예요. 저 세상에서 그냥 교회도 안 오고 빈둥빈둥 놀고 있는 사람들 공격하겠어요? 우리 공격하는 거예요, 우리. 그럼 뭐예요? 그런 거짓 교리, 거짓 이단들을 통해서, 사이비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의 영혼을 탈탈 터는 게 그들의 목적이에요. 그렇다면 성경이 아닌 것에 내가 현혹당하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정상적인 기독교 교단에 속해 있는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이비 이단을 따라가는 거짓 목사도 분명히 있어요. 제가 다 집어낼 수는 없지만 분명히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사람도 있고. 신앙의 목적이 잘못된 사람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목적이 잘못된 거예요. 같은 목회자끼리 공격한다고요? 아니거든요. 같은 목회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목적이 바르지 않은데 어떻게 같은 목회자가 될 수 있고 같은 신자가 될 수 있어요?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죠. 함께 멍에를 질 수 없는 거예요. 목적이 다른 사람과는. 여러분은 두 마리의 소가 각기 다른 길로 가려고 하는데 거기다가 멍에를 씌울 수 있어요? 안 되죠. 같은 방향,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의 목적은 천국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죠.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인가, 그것은 신구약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따르지도 못할 거니까 그냥 다른 거에나 관심 갖자. 그러니까 영혼이 탈탈 털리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구원에 속한 분들이라면, 즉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이 정말 맞다면 앞으로 여러분이 짓게 되는 죄 때문에 천국에 가지 못할 일은 없어요. 여러분, 그게 맞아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 맞다면 여러분이 앞으로 지을 죄 때문에 지옥 가지 않는다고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용서해 주신 그 용서가 그냥 너무 쉬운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죄, 앞으로 내가 평생 살면서 지을 죄까지도 하나님 용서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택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번 택한 백성을 버리지 않아요. 인간과 같지 않다고요, 하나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십일 장에 보면 칭의 교리가 나와요. 칭의. 제가 읽어드릴게요. 의롭다 하심이 된 자들이 혹시 죄를 범해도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계속적으로 용서하신다. 비록 그들이 범죄한다 해도 칭의된 상태에서 떨어지게 되는 일은 없다. 그러나 그 범죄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부성적 분노를 당하게 된다. 그런 때에 그들이 스스로 낮아져서 죄를 자백하며 용서를 빌고 믿음과 회개를 새롭게 하기까지는 하나님의 얼굴빛을 자기들에게로 회복하지 못한다. 여러분, 이게 칭의 교리예요. 우리 장로교에서 가르치는 칭의 교리. 이게 핵심이에요. 이거밖에 없어요. 칭의. 요한의 성경을 다 녹여놓은 거예요. 여러분, 교리는 성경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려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면 앞으로의 죄로 인해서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일은 없다는 말이에요. 하지만 혹시 죄를 짓게 된다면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어요. 부성적 분노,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자녀를 징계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은 분노하세요. 죄에 대해서. 너 또 죄 졌어? 에이, 너 떨어뜨려 버려. 너 구원 안 해. 이러지 않는다고요. 우리를 영원히 용서하세요. 단지 자녀가 바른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회초리를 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지 못하게 한 그 순간만큼은 신앙의 목적에 실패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수도 없이 실패하고 있죠. 물론 하나님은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섭리하세요. 자녀가 돌아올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회를 줘요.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주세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아무리 천국을 목적으로 삼고 신앙생활을 해도 인간의 노력이나 선행이 천국을 보장해 줄 수 없어요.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보세요. 그런들 그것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신앙의 목적으로 한다면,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태도와 방향을 그것에 맞춘다면 우리는 그 자체가 구원의 열매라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그게 구원의 열매예요, 여러분. 천국을 신앙의 목적으로 삼는다는 말 자체가 맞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천국은 사람이 목적한다고 해서 가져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천국을 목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 이거는 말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사람이 힘써서 달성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누가 오셨어요? 하나님이 친히 오셨어요. 이 땅에. 인간으로는 안 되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힘써야 할 일은 따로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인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떻게 사람들을 대하고 어떤 내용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가. 날마다 이걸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기를 마치고 이제 레위기로 들어갔죠. 레위기로 들어갔는데 결국 그 내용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될 일이 뭐였어요? 여러분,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자기들이 뭔가 해야 됐어요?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걸 목적으로 뭔가를 이스라엘이 해야 되는 게 아니었어요. 우리가 배운 건 뭐예요? 출애굽기에서 성막이 완성되고 이제 레위기에서 제사법을 주시고 왜 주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거룩이잖아요. 거룩한 삶, 구별된 삶, 그걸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는 거죠. 이스라엘이 해야 될 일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사는 것, 그것이었어요. 가나안을 주시고 안 주시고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신앙의 목적을 무엇에 두느냐에 따라서 신자의 삶의 태도는 달라져요. 방향도 달라지고 내용도 달라져요. 천국을 목적으로 해보세요. 여러분, 마치 내가 착한 일에서 천국 가는 것처럼 착각하게 되죠. 은혜를 모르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깨닫지를 못해요.
천국 가기 위해서 선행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선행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신자는 이 땅에서 거룩하게 구별되게 살아야 돼요. 할 수만 있으면 깨끗하게, 할 수만 있으면 정직하게, 할 수만 있으면 최고의 선을 행하면서. 왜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내 신앙의 목적이 무엇에 맞추어져 있는지 여러분 꼭 확인해 보세요. 어디에 맞춰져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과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지를 날마다 날마다 점검하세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뜻이에요. 내 신앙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을 다시 확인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날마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